지금 밤 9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아무래도 저녁에 좀 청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또 한번 가르쳐 드려야 되기도 하고 마무리까지 계속 교육을 해드리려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오픈해서 오늘 이튿날인데 매출은 좀 어땠어요?
네. 네네. 매출이요? 아, 지금은 조금 늦은 시간에도 아직 조금 있기는 한데 어제 매출은 좀 200만 원 위로 좀 넘어갔고요. 오늘도 비슷하게 마감할 거라 생각됩니다.
여기 창고 보니까 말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아, 네. 네네.
이거를 혼자 다 정리하신 거예요?
네, 혼자 다 했습니다. 아, 좀 이제 바쁘시기도 하니까 이렇게 제가 먼저 해놓고 이대로 조금 유지를 하게끔 교육을 드리면은 이대로 잘 유지를 하시더라고요, 점주님께서. 처음에 어떻게 두실지 몰라 하셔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길라잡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물어봐야 되죠? 맵기. 그죠? 맵기 물어봐야 되죠. 맵기. 뭐 1단계로 드실 건가요? 2단계로 드실 건가요? 아니면은 저 벽 쪽에 붙어있는 저기를 이제 알려주면서 몇 단계로 드실지 또 물어봐 주시면 돼요.
이거는 어떤 표인가요?
저희는 이거 매장 체크리스트라고 보통 맛하고 위생 그리고 서비스를 항목별로 준비하는 거 요거 체크를 해가지고 점수를 매겨서 한 분은 점주님께 드리고 한 분은 저희 본사에도 갖고 있으면서 점주님이 미비된 사항이나 아니면 이제 잘된 사항들을 체크해서 등급을 매겨서 저희가 쭉 관리하는 저희 체크리스트입니다.
혹시 드시겠어요? 얘기하면은 100명 중에 90명은 먹어요. 그렇게 해서 객단가 처음에 높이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님 오시면은.
지금 신규 가맹점 교육 중이신데 교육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교육장에서 1일차부터 5일차까지 있습니다. 1일차에는 저희 라홍방마라탕의 레시피 이론 교육, 그 다음에 식품위생법 교육, 위생교육, 컴플레인 교육, 이론 교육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2일차에는 저희 가장 중요한 마라탕 끓이는 방법, 그다음 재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3일차에는 사이드 메뉴인 마라샹궈, 꿔바로우, 볶음밥, 마라만두에 관한 현장 교육을 하고 있고, 4일차에는 이제 POS 교육, 그다음에 점심 발주 교육, 서비스 교육, 2일차, 3일차에 했던 반복 조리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5일차에는 점주님이 매장 오픈 전에 교육장을 점주님의 매장으로 생각하고 하루를 통으로 운영하게 하여 실수를 방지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마지막에 Q&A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건너편 2층에 라홍방 마라탕 울산대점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오면 저희 마라탕, 샹궈, 만두, 계란볶음밥, 꿔바로 이렇게 있고, 자, 먹술단 나왔던 촬영도 있고, 자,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마라탕 가게입니다. 저희 아이스크림 이렇게 무료로 하고 있고, 저희 지금 행사로는 소고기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소고기 무료. 쇼케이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